안녕하세요. 황혼한 걸음입니다. 단톡방에 글을 올렸는데 읽음은 찍혔는데 아무도 답이 없을 때 괜히 마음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시죠? 나만 무시당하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개인톡은 안 보면서 단톡은 빨리 읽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가족 단톡방에서 시작된 사소한 오해가 어떻게 큰 감정 폭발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오해를 풀고 관계를 지킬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 잘들 지내셨나요? 요즘 날씨가 자꾸 더워졌다가 추워졌다가 하니 감기가 걸리는 일이 많더라고요. 저희 첫째 딸도 얼마 전에 감기에 걸려 목소리가 다 쉬었던데 얼마나 안타깝던지요. 구독자님들께서는 뜨뜻한 물 많이 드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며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 지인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여사님은 어느 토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 시장에 다녀왔습니다. 며느리가 좋아하는 깻잎도 사고 아들이 좋아하는 멸치도 샀죠. 집에 와서 2시간 넘게 서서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뻐근했지만 가족 생각에 기분은 좋았어요. 사진을 찍어서 가족 단톡방에 올렸습니다. 오늘 깻잎 김치하고 멸치볶음 만들었어요. 다들 건강 챙기세요. 하트 이모티콘까지 넣어서요. 10분 후 읽음 표시가 떴습니다. 아들도 읽었고 며느리도 읽었네요. 김 여사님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설거지를 했습니다. 곧 답장이 오겠지 하고 생각하면서요. 1시간이 지났습니다. 답장이 없습니다. 2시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답장이 없습니다. 김 여사님은 다시 단톡방을 열어봤습니다. 읽음이는 그대로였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아까와 며느리의 프로필 사진이 달라진 게 아니겠어요? 아, 내 메시지는 답할 가치도 없나 보다. 김 여사님은 핸드폰을 덮었습니다. 괜히 쓸데없는 짓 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반찬 고마워요. 이따 저녁 먹고 가져가게요. 그래, 그래. 김 여사님은 대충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며느리 이야기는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음 주에는 가족 모임 일정을 공지했는데 며느리는 이번에도 답이 없었습니다. 또 그 다음 주에는 손녀 옷을 사서 사진을 보냈는데 역시 읽음만 찍혔어요. 한 달쯤 지났을까요? 김 여사님은 명절 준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뭐 해 먹을까요? 이번에도 읽음만 떴습니다. 김 여사님은 참다 못해 개인톡으로 며느리한테 물어봤습니다. 민정아, 단톡방 메시지 봤지?
추석 음식 뭐 해먹을지 의견 좀 줘. 며느리의 답장이 왔습니다. 아, 어머니 드시고 싶은 걸로 하세요. 저는 뭐든지 괜찮아요. 그 순간 김 여사님은 폭발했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뭐든지 괜찮아요? 한 달 동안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신경 써서 메시지 보냈는데 답장 한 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왜 그러세요? 와이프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잘못? 내가 보낸 메시지는 쳐다보지도 않으면서 프로필 사진은 아주 열심히 바꾸던데. 나한테만 이러는 거 아니야? 그날 이후로 며느리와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명절 모임도 껄끄러워졌고 손녀를 보는 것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이 이야기 낯설지 않으시죠? 이 상황을 한번 구조적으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 단계, 단톡방에 정성스러운 글을 올립니다. 반찬 사진, 손녀 옷 사진, 가족 일정 공지 같은 것들이죠. 두 번째 단계, 읽음 표시만 뜨고 답장이 없습니다. 세 번째 단계, 무시당했다는 해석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처럼 느껴지기 시작해요. 네 번째 단계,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감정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서운함이, 억울함이, 분노가 쌓여요. 다섯 번째 단계, 어느 날 사소한 계기로 폭발합니다. 알아서 하세요라는 한마디에 한 달 동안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문제가 단톡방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는 해석의 방향에 있습니다. 같은 상황을 보고도 우리는 무시당했다고 해석하고 며느리는 확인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여기서 관점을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 50대, 60대에게 읽음이란 무엇일까요? 읽음은 응답 준비를 의미합니다. 글을 읽었으면 당연히 답장을 해야 하는 거죠. 답장은 예의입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자란 방식이 그랬어요. 누가 말을 걸면 대답해야 하고, 누가 뭔가를 해주면 고맙다고 말해야 하고, 가족이 메시지를 보내면 답장을 해야 하는 거죠. 그게 예의이고, 그게 관계를 지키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30대, 40대, 젊은 세대에게 읽음은 어떤 의미일까요? 읽음은 확인 완료를 의미합니다. 내용을 봤다는 거죠. 그리고 답장은? 답장은 할 말이 있을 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며느리가 친구한테서 오늘 날씨 너무 추워 라는 메시지를 받았다고 칩시다. 며느리는 읽고 답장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요. 일을 하다 보면 바빠서 답장하는 걸 까먹을 수도 있고, 뭐라 답장할까 고민하다가 시기를 놓쳤을 수도 있는데 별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답장을 안 해도 그만인 겁니다.
그런데 내일 3시에 카페에서 만날까? 라는 메시지를 받으면 이건 바로 답장합니다. 왜? 결정이 필요한 내용이니까요. 젊은 세대에게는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룰입니다. 중요한 건 답장을 안 한다고 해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지금 당장 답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같은 읽음인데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무례해서가 아닙니다. 세대별로 읽고 반응하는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며느리는 실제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까 김 여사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며느리는 토요일 아침 단톡방에서 어머니의 메시지를 받습니다. 반찬 사진이랑 다들 건강 챙기세요라는 글이었죠. 며느리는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또 반찬 만드셨네. 감사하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 답장해야 하나? 뭐라고 답해야 하지? 그런데 누가 또 읽었는데 답장을 안 하네. 나도 그냥 하트만 눌러. 아니면 나중에 전화할 때 말씀드려. 며느리는 그 순간 회사 업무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급한 일이었어요. 회사 일에 답장을 열심히 하고 나니 문득 다음 주가 휴가라는 게 떠오르더군요. 날짜를 표기해 휴가 중이라는 프로필 사진을 바꾸고 나니 어머니의 메시지는 까먹었습니다. 저녁에 남편이 물어봤습니다. 우리 엄마가 반찬 만들어주셨대. 이따 가져가자. 며느리는 아, 좋지. 어머니 감사하다고 전해줘라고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어머니한테 감사한 마음이 있었어요. 진심으로요. 단지 그걸 단톡방에서 바로 표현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일주일 후 어머니가 가족 모임 일정을 공지했습니다. 며느리는 읽고 생각했습니다. 아, 다음 주 일요일이구나. 오케이. 그리고 끝이었어요. 며느리 입장에서는 일정을 확인한 거였습니다. 가겠다는 뜻이었죠. 굳이 네, 알겠습니다. 이런 답장을 보낼 필요를 못 느낀 거예요. 또 일주일 후 어머니가 손녀 옷 사진을 보냈습니다. 며느리는 옷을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회의 중이었어요. 나중에 감사하다고 답장하려고 했는데 또 까먹었습니다. 며느리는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무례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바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단톡방 메시지에 매번 답장하는 걸 필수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건 효율을 추구하는 거고 부담을 회피하는 겁니다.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표현 방식이 다른 겁니다. 며느리도 마음속으로는 감사하다, 좋다, 어머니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걸 매번 문자로 표현하지 않을 뿐이에요. 특히 누가 읽었는지 모호한 단톡방이라는 상황에서는 조금 늦게 답해도 되겠지 라는 생각이 개인톡일 때보다 앞섭니다.
그런 것처럼 며느리 역시 답장을 하지 않았을 뿐이었어요. 만약 어머니가 꼭 답장을 해줬으면 좋겠다, 무시받는 기분이 든다라고 말했다면 며느리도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고 꼬박꼬박 답장을 해줬을 거예요. 하지만 며느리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어떠한 생각을 하고 계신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어머니는 이걸 무시로 받아들입니다. 여기서 오해가 시작되는 거죠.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오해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답이 없다는 건 싫다는 뜻이다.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답이 없다는 건 지금 당장 할 말이 없다는 뜻일 뿐입니다. 싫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며느리가 반찬 사진을 보고 답장을 안 했다고 칩시다. 이게 반찬이 싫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그냥 확인했다는 뜻이에요. 단톡방이라는 특성상 만약 아들이 답을 했다면 며느리는 남편이 답을 했구나 생각해서 답을 안 하고, 아무도 답을 안 하면 나도 답을 안 해도 되겠지 싶어서 답을 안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해, 나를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 단톡방 반응과 마음의 크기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며느리가 답장을 안 한다고 해서 어머니를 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실제로 며느리는 어머니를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반찬을 맛있게 먹고, 어머니가 사주신 손녀 옷을 감사히 입히고, 어머니가 정한 모임 일정에 빠지지 않고 참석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단톡방 답장 여부가 아니라 실제 행동이요. 세 번째 오해, 요즘 애들은 예의가 없다. 이건 예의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대별로 소통 방식이 다른 겁니다. 30대, 40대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싸이월드 미니홈피하고, 중학생 때부터 카카오톡하고, 고등학생 때부터 인스타그램 했어요. 그들에게 읽음 확인이라는 룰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루에 받는 메시지가 100개가 넘는데 전부 다 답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합니다. 답장이 필요한 메시지와 필요하지 않은 메시지를 나눠서 생각하는 거죠. 이건 무례한 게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확인형 메시지 사용하기. 왜 답이 없어? 이렇게 물어보면 며느리는 부담을 느낍니다. 어머니가 또 섭섭해하시나 보다 하고 죄책감을 느끼죠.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건 나중에 말해도 괜찮아. 또는 그냥 확인만 하면 돼. 글을 올릴 때 답장 안 해도 되라는 여유를 주세요. 그러면 며느리도 부담 없이 볼 수 있고 어머니도 답장을 기다리며 서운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박 여사님은 아들 부부가 이사를 간다는 소식을 듣고 이불을 새로 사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야, 이불 보냈어. 배송은 내일 도착할 거야. 받으면 개인톡으로 알려줘. 단톡방은 답 안 해도 돼. 며느리는 이 메시지를 보고 안도했습니다. 아, 어머니가 부담 안 주시네. 그리고 다음날 이불을 받자마자 개인톡으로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불 너무 좋아요. 라고 답장을 보냈어요. 이렇게 하면 며느리도 편하고 어머니도 원하는 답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 반응을 기대하는 글과 구분하기. 모든 글이 답장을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정보 공유와 감정 공유를 나눠서 생각해 보세요. 멸치볶음 만들었어요. 이건 정보 공유입니다. 답장이 필요 없어요. 이번 주말에 같이 저녁 먹을까요? 이건 감정 공유이면서 결정이 필요한 내용입니다. 답장이 필요하죠. 이렇게 구분하면 어떤 글에 답장이 필요한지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답장이 필요한 글에는 명확하게 표현하세요. 다들 의견 좀 줘봐 또는 이거 결정해야 해서 답 좀 해줘. 이렇게 하면 며느리도 아, 이건 답해야 하는 메시지구나 라고 알아차립니다. 세 번째 방법, 단톡방을 관계의 온도계로 보지 않기. 단톡방 반응은 관계의 온도와 같지 않습니다. 며느리가 단톡방에서 답장을 안 한다고 해서 관계가 나빠진 게 아닙니다. 며느리가 어머니를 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소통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단톡방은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관계의 온도는 단톡방이 아니라 실제 만남, 대화, 행동에서 나타납니다. 며느리가 명절에 빠지지 않고 오나요? 어머니가 아플 때 챙기나요? 손녀를 데려와서 보여주나요? 그게 진짜 관계예요. 단톡방 답장 여부는 그저 소통 스타일의 차이일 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대화를 해보세요. 며느리가 답장을 안 한다고 해서 어머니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무례한 게 아니에요. 그저 세대별로 소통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우리가 이걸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불필요한 오해와 감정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관계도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가족은 소중합니다. 사소한 오해 때문에 관계가 상하는 건 너무 아깝지 않나요? 오늘부터는 단톡방을 조금 다르게 봐주세요. 답장이 없어도 확인했구나 하고 넘어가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훨씬 마음이 편해질 겁니다. 며느리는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단지 표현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이걸 기억하시면 가족 단톡방이 더 이상 상처의 공간이 아니라 소통의 공간이 될 겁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황혼한 걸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우리 세대가 겪는 진짜 고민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외출하실 때 목도리 꼭 챙기시고요. 따뜻한 차 한잔 드시면서 몸 꼭 따뜻하게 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